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위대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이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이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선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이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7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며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거니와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도다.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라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구어진 화덕과 같도다. 그가 반죽을 뭉침으로 발효되기까지만 불 일으키기를 그칠 뿐이니라. 우리 왕의 날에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그들이 가까이 올 때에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 같도다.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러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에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그들이 갈 때에 내가 나의 그물을 그 위에 쳐서 공중에 새처럼 떨어뜨리고 전에 그 회중에 들려준 대로 그들을 징계하리라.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갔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내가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하는도다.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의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러지리니 이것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눈에 보이지 않아서 때로는 잊고 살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우리의 아픔과 어려움을 주목하여 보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 삶에 찾아오는 문제들을 주님께 가지고 나아가는 것 이전에 가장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한지를 먼저 살피게 하시고 우리의 우선순위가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다시 확인하고 그렇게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순종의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진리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서신 모든 분들에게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진짜 문제가 무엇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자신의 고통과 아픔을 모르시는 것만 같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당면한 문제와 아픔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간절히 기도하지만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을 경험하기 때문이죠. 그렇다 보니 기도하는 것, 예배하는 것조차 해서 뭐하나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시는데 나를 사랑하지 않으시니 관심이 없으신 것이겠지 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는 나한테 어떻게 그러실 수 있느냐고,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러실 수가 있느냐고 원망을 하기도 하죠. 그런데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고 우리에게 관심이 없으셔서 나의 당면한 문제와 아픔들을 외면하고 계신 것일까요? 그렇게 생각하기 전에 우리는 오늘 호세아 말씀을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치료하려고 하셨습니다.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의 고통과 아픔을 치료하시려고 하셨던 거죠. 그런데요, 그렇게 치료하려고 보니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즉 북이스라엘의 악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 악은 바로 그들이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을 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스라엘이 부르짖게 된 그 문제가 진짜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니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가면 의사에게 어디가 아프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때 정말 아픈 곳을 이야기하지 않고 아프지 않은 곳이나 덜 아픈 곳만 말한다면 어떨까요? 아마도 그런 사람은 없겠지만 그렇다면 제대로 치료를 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물론 유능한 의사 선생님이라면 진짜 아픈 부위가 어디인지 찾아내겠죠. 지금 1절의 상황이 이와 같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디가 아프다고 부르짖어서 하나님께서 살펴보시는데요, 진짜 아픈 곳은 따로 있었던 것이죠.
당시의 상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 텐데요. 호세아 선지자는 여로보암 2세 통치 말기부터 마지막 왕이었던 호세아 왕 때까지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시기이기 때문에 그 죄와 악은 정말 극에 달해 있었습니다. 심지어 여로보암 2세가 죽고 마지막 왕인 호세아 왕이 등극하기까지 16년 동안 4명의 왕이 암살당했습니다. 또한 정치적으로도 혼란스러웠지만요, 북이스라엘 사회 전체가 정의와 공의가 사라진 정말 난장판이었습니다. 1절에서 하나님께서 보시니 그들의 진짜 문제, 죄와 악이 드러났다고 말씀하시죠. 그것은 바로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는 도둑질하고 밖으로는 떼지어 노략질하는 이스라엘의 본모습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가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가난해서 빚을 갚지 못하면 자신이나 가족을 노예로 팔게 됩니다. 그러나 노예로 팔려도요, 6년이 지나서 7년째가 되면요, 본래 자신의 집으로 돌려보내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 법이었죠. 그러나 호세아 선지자 당시에 이스라엘은요, 그러한 하나님의 법을 무시했습니다. 6년이 지나 노예에서 해방되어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려면 이 노예가 본래 있던 집과 땅이 있다는 것을 여러 증인들을 통해 또 증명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난해서 노예로 팔려간 그 시기에 주변 사람들을 뇌물로 매수합니다. 그래서 거짓 증언을 하게 해서 그 노예의 재산을 자신들이 가져가 버리는 것이죠. 이런 방식으로 힘 있는 자들이 더 많은 것들을 취하고 가난하고 힘 없는 자들은 더욱 큰 고통 속에 있게 되는 것이 당시 이스라엘의 현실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거짓을 말하고 도둑질하며 때로 노략질하는 모습이었던 것이죠. 그런데요, 이들이 왜 하나님이 정하신 그 법을 무시하며 자신들의 정욕을 채우며 살았을까요? 그 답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모르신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니 내 눈에 보이지 않으니 안 계신 것처럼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생각하니요, 겁을 상실해버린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무시하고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며 살아갔던 것입니다. 2절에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거니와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그런데요, 그렇게 자신의 욕망대로 살며 죄와 악을 행하면서도 자신의 삶에 어려움이 닥쳐오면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부분을 아주 명확하게 콕 집어서 말씀하시죠. 13절과 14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갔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건져주려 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런 하나님을 떠나 그릇 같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범죄하여 거짓을 말했습니다. 진심으로 회개하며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그저 곡식과 새 포도주, 즉 자신들의 욕심으로 인한 필요로 인하여 부르짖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진짜 문제는요, 그런 필요가 아니었죠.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무시하며 자신의 정욕대로 살아가는 것이 진짜 문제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있었던 거죠. 성경은 그것을 몇 가지 비유를 통해 친절하게 가르쳐줍니다. 먼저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궈진 화덕과 같다고 말씀하시죠. 이스라엘은 무교병, 유교병처럼요, 화덕에 전병을 구워 먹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불을 피우는 것이 쉽지 않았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 마을에 큰 화덕을 만들어 놓고 빵을 굽는 사람을 따로 두어서 불을 꺼뜨리지 않고 빵을 굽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빵을 굽지 않는 밤에는요, 불을 약하게 유지하다가 빵을 구울 때가 되면 활활 불을 지펴서 화덕을 뜨겁게 달구었던 겁니다. 그런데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화덕과 같다고 말씀하세요. 그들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고 거짓말과 뇌물로 매수하여 가난한 자들의 재산을 삼키며 하나님 앞에서 죄와 악을 행하는데요. 때로는 그렇게 하지 않는 순간들도 있지만, 그친 것 같지만 그것은 마치 빵을 굽지 않을 때 불을 약하게 유지하다가 빵을 구울 때 다시 활활 불타오게 하는 것처럼 지금 당장은 악을 행하고 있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나 그것은 잠깐 쉬는 것이고 또다시 화덕이 불타오르듯이 그렇게 악을 행할 것이라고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비유는요, 뒤집지 않은 전병인데요. 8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전병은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는 빵이기도 했죠. 이 전병은요, 앞면과 뒷면을 고루 잘 익혀야 하는데요, 만약에 뒤집지 않고 구우면 한쪽은 익지 않은 채로 남아있고 남은 한쪽은 새까맣게 타버리고 마는 겁니다. 이것이 마치 이스라엘과 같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스라엘은 겉으로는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들의 신앙은 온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애굽이나 앗수르 같은 강대국을 의지했습니다. 그들의 나라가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애굽이나 앗수르가 지켜줄 것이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입으로는요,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고 주인이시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실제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면 정말 그렇게 믿고 그렇게 그 믿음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여전히 세상 것들을 더욱 의지하며 살아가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더 이상 뒤집지 않은 전병과 같이 살면 안 됩니다. 성도는 오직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그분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그때가 가장 힘있고 풍성한 인생을 살 수 있는 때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 한 비유는요, 어리석은 비둘기입니다. 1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북이스라엘은요, 어리석은 비둘기처럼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요, 마음은 애굽의 도움을 받고 싶은데 실제 몸은 앗수르로 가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 애굽에서 그런 상황에서 도와주겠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앗수르와 손을 끊고 애굽의 손을 잡을 것입니다. 그러나 애굽은요, 앗수르를 누르고 이스라엘을 구해줄 만한 힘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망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비둘기의 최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에 양다리를 걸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다가도요, 세상이 도와준다고 하면, 잘 살게 해준다고 하면 하나님을 등지고 곧바로 세상으로 달려갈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요, 어리석은 비둘기가 애굽으로 돌아가다가 그물에 잡혀 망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저렇게 하면 잘 될 것이라고, 행복할 것이라고 계속 유혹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로 정하지 않으면요, 그럴 때마다 흔들릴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으로 향하다가 낭망하고 좌절해서 또다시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반복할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로 정하면 세상에 그 어떤 유혹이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 유혹을 끊어낼 수 있습니다. 나의 힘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로 온전히 정하고 주님께 드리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문제가 정말 핵심입니까? 아니면 진짜 문제는 외면하고 나의 욕망과 욕심을 채우려는 세상적인 가치에 매몰되어 있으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서의 말씀을 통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고치시고 싶으시지만 우리가 진짜 문제를 말하지 않고 다른 것들만을 들고 나아오기에 고치실 수 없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이제는 우리의 진짜 문제, 단순히 건강과 물질과 인간관계가 아니라 그 이전에 가장 중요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돌아보시고 오직 주님만 신뢰하고 믿으며 그분의 뜻대로 살아서 진짜 풍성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